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정적분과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번 주는 좀 영상이 늦었죠. 아마 이거를 하고 나머지 거는 얼마나 남았냐면 아마 정적분과 넓이는 두 번 정도 나눠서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분의 활용, 그 다음에 속도와 거리를 적분에 활용하는 거, 네, 이런 식으로 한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이렇게 찍으면 이제 수투가 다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오늘 할 거는 이제 곡선과 좌표축 사이의 넓이인데, 여기 있는 거는 정적분을 우리가 미, 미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미분은 이렇게 어떤 요 점에서 이 순간 변화율이라고 얘기했었고, 이 순간 변화율은 나중에 뭐 식을 잘 살펴보니까 요게 이 점에서의 어, 기울기다 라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정적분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정적분은 요 만약에 이렇게 위에 x축 위쪽에 있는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정적분에 대한 거를 표시를 할 때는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다 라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a가 여기, b가 여기 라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여기서 a에서부터 b까지의 이 함수값, 요 안에 들어가 있는 함수값을 몽땅 다 더해주세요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더하냐, 여기를 엄청 조그맣게 쪼개서 이 조그맣게 쪼갰을 때 이 함수값 자체를 전부 다 얘도 집어넣고 얘도 집어넣고 다 집어넣는 표현이 요런 표기 방식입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시그마랑 좀 비슷하다고 얘기를 했었죠. 시그마는 k는 일부터 뭐 삼까지 k제곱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 있는 거는 k 대신 일 집어넣은 거, k 대신 이 집어넣은 거, k 대신 삼 집어넣은 거를 제각각 다 더해주라 그런 얘기인데, 여기 있는 거 dx 같은 경우는 dx는 사실 원래 이게 어, 그 급수의 극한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야만 엄밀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지만, 그냥 요 전체를 잘게 잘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잘게 잘라서 요 잘게 자른 거에 제각각의 함수값을 모두 집어넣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기하를 가장 처음에 했을 때 점이 모이게 되면, 점을 뭐 엄청 이렇게 많이 찍게 되면은 점이 모이면 선이 되고요. 선을 엄청나게, 뭐 이건 선분이 되겠죠. 선분을 엄청나게 많이 찍으면 요만큼의 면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선도 선을 무한, 무한하게 다 더해주게 되면은 여기 위에 있는 넓이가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정적분을 넓이로 이렇게 해석을 하려고 해서 보니까 요게 정적분이 함수값이기 때문에 요 x축 밑에 있을 때, 요때는 함수값이 음의 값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요 상태로 a부터 b까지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때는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거에다가 요 함수값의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여줘서 이 전체를 플러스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 요 이 곡선을 갖다가 그래프를 그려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거는 플러스, 아래쪽에 있는 건 마이너스를 붙인다 라고 하는 의미고, 요거를 한꺼번에 줄여서 표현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절대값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절대값은 절대값을 풀 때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면은 플러스, 절대값 안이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로 바꿔서 하는 거였었죠. 근데 우리가 앞에서 절대값이 들어간 정적분을 얘기를 할 때는 이 안에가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누어서 쓴다 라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럼 그와 같은 식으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어쨌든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봐야겠네요. 근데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일단 이차 함수 같은 경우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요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낸 다음에 완전 제곱꼴로 바꿔서요. 여기서 점을 찍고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이런 거를 판별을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분에서 새로 배웠던 거 극대값, 극소값 요거를 알아내서 여기서 어디서 함수가 증가하고 어디서 함수값이 감소하는지 요런 거를 알아내는 거, 요게 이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중에서 y에다 초점을 맞춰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요 위에서 요 y 값의 최대값과 최소값, 가장 y 값이 요 상태에서 가장 아래쪽에 있을 때가 어떤 때인지 라고 하는 걸 알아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요거는 y 함수 값에 초점을 맞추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이 정적분을 정적분에 대한 이 이렇게 요 함수값 자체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이것만 판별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 x축과 만나게 되는 요점, 요거는 다시 얘기하면 이 주어져 있는 함수를 방정식으로 바꿨을 때에 그때의 이 x의 이 방정식의 근이 되겠죠. 요 근을 찾는 건데 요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x에다 초점을 두고 그래프를 그린다 라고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x에 대한 초점을 주어서 그림을 그릴 때는, y에다 초점을 그릴, 두어서 그릴 때는 뭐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는, 어쨌든 우리가 미분을 배웠으니까 극대값, 극소값 요 증감표를 만들어서 그래프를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x에다 초점을 맞춰서 그래프를 그릴 때는 그냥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 여기 x에다 초점을 맞출 때는 여기 알파, 베타, 감마에 해당하는 요 값만 알면 되기 때문에 여기 이 함수값 전체의 부호를 알기 위해서 요거를 인수분해해서 풀어주기만 하면 된다 이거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보면 요 주어져 있는 이 식은 인수분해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그냥 바로 할게요. 여러분들이 인수분해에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하고 이 마이너스 이는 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고, 요거를 다시 바꾸게 되면 x값은 이 오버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러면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런 식으로 함수 전체가 영보다 작게 되는 구간이 생기는, 네, 요렇게 전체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게 간단해요. 요거 전체를 인수분해 한 다음에 우리가 극대값 극소값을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최고차항의 부호를 보고 오른쪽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여기 있는 게 여기 있는 이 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와 같은 식으로 인수분해를 했을 때 여기서 오른쪽은 일단 최고차항의 부호를 따와서 플러스, 그 다음에 요 이를 넘어가게 되면서 부호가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는 이가 속한 요 인수를 보고 요게 홀수 차수면 부호가 바뀌고 짝수 차수면 부호가 안 바뀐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요거니까 넓이는 색칠을 해보면 요만큼이 되겠죠. 그러면 구하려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인데 뭐 에프엑스는 그냥 이런 식으로 쓰고요. 이렇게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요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주게 되면 요 전체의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식으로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면 계산은 간단하니까 그냥 답만 쓰고 넘어갈게요. 이분의 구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를 해보면 여기 있는 거는 좀 복잡하니까 다시 한번 쓸게요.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되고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두 개 다 주면 되니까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전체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요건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이기 때문에 오른쪽은 플러스로 시작해서 이, 일, 영의 근을 갖게 되는데 요걸 지나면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전체 부호가 싹 바뀌게 됩니다. 그럼 요거를 이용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요 파란색으로 그린 거 하나랑 초록색으로 그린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요 파란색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영부터 일까지 요 주어져 있는 이 함수를 인수분해되어 있는 식으로 쓰지 마시고 요 위에 있는 원래 원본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적분을 할 때는 곱의 적분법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다 전개를 해서 풀 거라서 이런 식으로 전체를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요 안에 있는 함수를 그대로 쓰시고 여기서 이걸 잘 보면 초록색은 파란색과 다르게 여기서 부호가 마이너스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요 앞에 이 플러스로 되어 있는 거를 마이너스로 이렇게 바꿔주시기만 하면 전체적인 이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계산을 하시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여기 있는 이 선이 이게 이렇게 제곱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요게 영, 일, 이에서 근을 갖는데 이의 오른쪽은 플러스면서 이를 지나면서 부호가 바뀌고 이를 지나면서 부호가 바뀌고 그 다음에 영을 지나면서는 영이 속한 인수가 여기 짝수 차수가 되기 때문에 요 영을 지나면서는 부호가 바뀌지 않아서 플러스 플러스로 네, 요렇게 유지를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곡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거는 우리가 요 잘게 자른 거를 갖다가 y에 대해서 잘게 잘랐다, 앞에서 했을 때는 요 x에 대해서 잘게 잘랐다 라는 의미로 dx, dy 이런 식으로 전체를 붙여줍니다. 우리가 요게 여기가 dy인데 요 안에 들어가는 게 이제 뭐 g, 뭐 fx 이런 식으로 x에 대한 식으로 바뀌어져 있다면 요걸 y에 대한 y로 정리되어 있는 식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적분값을 다시 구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문자만 바꿔서 표현을 했을 때는 요거는 똑같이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요 y의 입장에서는 이, 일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y가 최고차항의 부호가 양수죠. 양수면은 요거는 오른쪽이라고 했으니까 x가 오른쪽일 때니까 이 y가 위쪽일 때 요런 거랑 부호가 똑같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y는 일단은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아, 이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진데, y보다 클 때는 오른쪽으로 향해져 있다가 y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해, 향해져 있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속하게 되는 거는 함수값의 부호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전체 값을 구하려고 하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요 에프와이인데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dy, 네, 이런 식으로 전체를 계산해 주시면, 주시면 됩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y, y, y 이렇게 바뀌게 되면 여기 있는 이 값이나 마이너스 일, 이 x로 바꾼 값이나 이거랑 똑같죠. 근데 뭐 굳이 여기까지 가지 마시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답을 대입을 해서 답은 이분의 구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 여기 있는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생각보다 좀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어, 이거 한두 번 해보시면 <laughs> 진짜 어렵지 않아요. 여기에 양수일 때 양수일 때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는 이런 그래프였는데 요걸 갖다가 마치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린 거랑 똑같이 x는 y는 x라고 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시켜주시기만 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 뒤집어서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곡선 사이의 넓이에 대한 거를 갖다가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두 곡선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아, 삼 차와 이 차의 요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한다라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일단은 여기서 앞에서 했던 것처럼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요 두 곡선이 만나게 되는 요 값을 제각각 다 찾아줍니다. 그러면 요거는 y는 에프엑스, y는 gx 라고 하는 함수로 삼 차 함수는 에프엑스, 이 차 함수는 gx라는 식으로 이렇게 놨을 때 에프엑스는 gx다. 요거는 이제 함수가 아니라 방정식이 되죠. x에 대한 문자에 대한 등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요걸 풀어서 나온 이 x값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적분을 하고 그 다음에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 적분을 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거는 요 함수값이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거에 대한 함수값이 밑에 있는 거보다 더는 더 커요. 그래서 우리가 넓이라는 걸 해석을 할 때는 요 위에서 밑에 거를 빼줘야만 양수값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처럼 만약에 아래에서 위에 거를 거꾸로 빼주게 되면 여기는 음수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어떤 게 더 위에 있는지 판단을 해본 다음에 어? 알파부터 베타까지는 여기 에프엑스가 더 위에 있으니까 에프엑스에서 지엑스를 뺀 거에 dx 이걸 해주시면 되고, 베타에서부터 감마까지는 요거는 지엑스가 더 위에 있으니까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dx 네, 요거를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요거를 한 식으로 합쳐보면 요게 이렇게 여기 있는 이 절대값에 대한 식으로 완전히 똑같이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값은 우리가 앞에서 절대값이 들어간 적분을 할 때 구간을 나눠서 절대값이 양수일 때 한번 하고 음수일 때는 부호를 바꿔서 한번 더 하고, 네, 그거를 넓이에서도 똑같이 활용을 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곡선 사이의 넓이인데 요거는 어떤 곡선이 더 위에 있는지를 일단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두 곡선의 교점을 먼저 찾습니다. 교점을 찾는 방법은 y는 어쩌고 y는 어쩌고 두 개로 되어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연립을 하기만 되겠죠. 연립을 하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영이니까 xx 플러스 삼은 영으로 x의 값은 영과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만나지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와 아래로 내려, 아, 위로 볼록, 아, 그치. 아래로 볼록인 함수와 기울기가 음수인 함수가 두 개가 만나는 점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은 여기, 영은 여기. 네, 요런 식으로 전체 그래프가 완성이 됩니다. 요게 정확하게 막 이렇게 그리고 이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라고 하는 걸 이 방정식에서 알아내고요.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는 요 어느 함수가 더 위에 있어? 라고 하는 거는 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고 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아래로 가는 기울기가 음수인 이런 함수가 되기 때문에 두 점을 기점으로 이렇게 샥 그어주시기만 하면 어떤 그래프가 더 위에 있는지 이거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적용을 해서 해보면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더 위에 있는 게 요 일 차 함수이니까 요 일 차 함수에 해당하는 마이너스 x를 먼저 앞에다 쓰시고 요 뒤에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이걸 쉽게 계산을 해보시면 요거는 이분의 구로 정확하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거는 요 앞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건 요 뒤에, 그리고 요게 적분 안에 플러스와 마이너스 같은 기호가 있게 되면 적분은 곱의 형식으로 쓰여지는 거기 때문에 앞에와 뒤에 괄호를 이렇게 크게 한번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선생님 소괄호 다음에 중괄호 아니에요? 하는데 뭐 중괄호는 이제는 집합할 때만 쓰고, 대괄호는 정적분의 결과에만 쓰고, 그 다음에 소괄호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크기를 구분을 해가면서 점차점차 안에서부터 넓어지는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차피 뭐 그게 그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마찬가지로 요 괄호 이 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일단 그 두 곡선이 만나게 되는 점부터 찾아야 되니까 요 두 곡선을 먼저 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이니까 이를 전체를 약분을 해주고 삼, 일 마이너스를 윗짝에다 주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과 삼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릴 때 하나는 아래로 볼록, 하나는 위로 볼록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만나게 되기 때문에 요 위로 볼록인 요 놈이 더 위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더 위쪽에 있는 건 위로 볼록인 거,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거는 그대로 빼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전체를 갖다 정리를 해주면 이것도 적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삼분의 육십삼으로 네, 요렇게 간단하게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은 두 곡선 사이의 넓이까지 이렇게 적분은 넓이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걸 몇 개를 해봤는데, 우리가 일단 정적분과 넓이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유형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머지 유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하나를 좀 이렇게 세심히 볼 필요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여기서 한번 나눠서 그 다음에 있는 영상으로 이렇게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